두 가지 방법 중에서 두 번째 방법입니다. 이런 사이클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가난을 물려주고 싶지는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월천TV 대로입니다. 오늘은 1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저희 수강생분들에게 보유주택수를 한번 여쭤봤을 때 가장 많은 경우가 1주택자였습니다. 그 다음 순으로는 무주택자, 다음은 2주택자 이상이었습니다. 어느 날 수강생 한 분께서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현금 자산을 불리고 싶은데 좀처럼 투자금이 나올 구멍이 없어서 그러지 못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는 시세 5억짜리인데 절반 정도는 대출을 끼고 있고 나머지 현금 2억 5천만 원은 이 아파트에 깔린 돈이라 어찌 하지도 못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아파트에서 계속 거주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이 아파트를 팔고 종자금을 만들어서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아파트를 판다면 월세로 갈지 작은 전세로 갈지 고민 중이시며 아직 자녀는 없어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하셨고요. 그분의 눈빛은 절실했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을 들으니 감정이입이 되어 투자를 시작했던 저의 초창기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저 또한 거주할 집을 먼저 사기보다는 집 살 돈으로 경매 투자를 먼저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당장에 살기 좋고 편안한 주거 환경보다는 현금을 좀 더 만들어서 더 많은 자산을 늘리고 싶은 욕심이 더 컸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상황에선 대출을 받아야만 아파트를 살 수 있었고 좋은 아파트를 사더라도 이자는 매달 꼬박꼬박 내야 했기 때문에 결국은 소득면에서는 마이너스였던 겁니다. 좋은 아파트 살 욕심을 잠시 참으며 그렇게 무주택자로서 투자를 먼저 시작했었던 거였습니다. 질문을 주신 이분은 현재 좋은 아파트에 살고 있는 상황에서 더 작은 아파트, 어쩌면 지금보다 더 좋지 않은 주거 환경이 될 수도 있는데 용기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저 또한 이런 상황이라면 사실 좋은 환경을 잠시 포기한다는 게 쉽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월세를 주는 데라도 잠시 들어간다면 현금화한 투자금으로 월세 이상의 돈을 계속 벌게 되면 언젠가는 지금보다 더 좋은 아파트에서 살 수 있으며 지금보다는 자산이 분명 늘어나게 될 겁니다. 현재의 아파트에서 계속 살면서 대출금에 대한 이자를 계속 갚아나가며 종자금 없이 월급만으로 살아간다면 더 나은 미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고민을 한 다음 두 가지 방법을 제시드렸습니다. 이분께 일단 투자를 하시는 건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첫 번째 방법으로는 현재의 주택을 포기하고 월세든 작은 전세로 더 좋지 않은 환경에 잠시라도 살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그리고 지금의 남편분과 서로 합의가 되었다면 그렇게 하시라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월세집으로 옮겼다고 가정했을 경우 월세 보증금 한 2천 또는 3천만 원 정도는 묶일 테고요. 현재의 아파트를 팔아서 현금화할 수 있는 2억 5천만 원에서 보증금을 빼면 최소 2억 2천만 원 정도는 현금으로 나오게 됩니다. 2억 2천만 원으로 수익형 부동산을 투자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종자금을 불리기 위한 방법이라면 아파트 단기 투자가 더 확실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아파트는 거래가 잘 되는 부동산 종류로서 환금성이 매우 좋기 때문입니다. 그럼 보통 아파트 경매로 단기 투자를 하게 될 경우 실투자금 수익률은 4개월 기준 20% 정도 가져가게 됩니다. 1년이면 3번을 회전시킬 수 있으니 연수익률은 60%인 셈입니다. 요즘은 약세장이라 좀 더 보수적으로 낮게 잡아보겠습니다. 6개월 정도를 한 사이클로 보고 이 기준 20% 수익률이라면 연수익률 40% 정도 잡아가는 게 더 확실히 수익을 맞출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현금 2억 2천만 원으로 40% 수익을 얻게 된다면 1년에 8,800만 원을 벌 수 있는 결론이 나옵니다. 변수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이미 보수적인 수익률로 정했고 저희 수강생분들의 수익 사례를 통해서 자신 있는 수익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기업의 차장급 실수령 연소득이 됩니다. 만약 이 아파트를 팔지 않고 현재의 편안한 생활에 계속 안주한다면 이런 수익을 얻을 수도 없고 생활비 축내는 마이너스 인생을 살게 되겠죠. 1년 동안 수익 낸 8,800만 원의 투자금을 더하면 종자금 3억 800만 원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복리 계산이 되는 겁니다. 3억 800만 원의 연수익률 40%를 추가로 계산하면 4억 3천만 원이 되고요. 3년차는 종자금 4억 3천으로 굴리게 되어 6억 원이 됩니다. 3년만 견디면 종자금 6억을 만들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6억에서 일부 떼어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로 복귀를 하든 아니면 더 좋은 아파트를 선택해서 살면서 남는 종자금으로 계속 투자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일부 투자금으로 다가구나 상가 같은 수익형 부동산을 통해 월급 같은 월세의 현금 흐름을 만드셔도 좋습니다. 3년만 참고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시면 인생은 180도로 달라지게 됩니다. 너무 단순한 계산으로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까? 비현실적인가요? 저희 수강생분 중에선 종자금 7천으로 2년 만에 5억을 번 분도 계시니 비현실적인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잠시의 3년을 월세집에서 지내는 게 어렵겠지만 부부간에 서로 합의만 된다면 행복한 가까운 미래를 상상하면서 매일이 설레이고 즐거울 것 같습니다. 이번엔 조그만 전셋집으로 옮겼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아파트를 팔아서 현금화한 2억 5천 중에서 1억 5천은 조그만 전세 보증금으로 넣고 나머지 1억 원으로 투자한다고 가정할 경우 연수익률 40% 반영한 1년차 투자 종자금은 1억 4천만 원, 2년차 종자금은 1억 9,600만 원, 3년차 종자금은 2억 7천만 원으로 불어나게 됩니다. 현금화한 2억 5천에서 2배로 불린 셈이죠. 자, 다음은 이분께 제시드린 두 가지 방법 중에서 두 번째 방법입니다. 현재의 아파트에서 50% 대출 받으셨다고 하셨는데요. KB시세 기준 LTV 최대 70% 대출까지 가능합니다. 그럼 20% 대출을 더 받을 수 있다는 말이 되죠. 시세 5억 원의 20%는 1억 원입니다. 1억 원의 금리 6%를 감안하면 추가로 낼 이자는 월 50만 원이 됩니다. 추가로 이자를 50만 원씩 낸다고 생각하니 정말 부담스럽죠. 그러나 현재 아파트에 살고 있는 주거 환경의 변화는 주지 않고 추가 대출을 받고 추가 이자를 낼 뿐입니다. 추가 이자 1년이면 600만 원입니다. 1억 원의 종자금으로 600만 원보다 더 벌면 성공하게 되는 겁니다. 1억으로 1년차의 투자 결과는 종자금 1억 4천만 원, 2년차 종자금은 1억 9,600만 원, 그리고 3년차 종자금은 2억 7천만 원으로 불어나게 됩니다. 작은 전셋집으로 옮겨가는 것과 마찬가지의 수익이 발생됩니다. 그럼 추가 대출 받는 게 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3년 동안 투자해서 2억 7천만 원으로 늘어났으니 추가 대출 받은 1억 원을 다시 상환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2억 7천을 가지고 목표한 종자금까지 복리 구조로 더 많은 수익을 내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1주택에 만족하며 행복한 현재의 생활에 안주한다면 결국은 대출 이자 내고 생활비 축내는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잠시 불편하지만 용기를 내서 작은 아파트로 갈아타거나 추가 대출을 받아서 투자하는 복리의 마술을 활용한다면 계속해서 자산이 우상향 곡선을 그리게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떻습니까? 결국 질문해 주신 이분은 계속해서 경매 투자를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 매매 사업자를 통해 절세하면서 최대의 수익을 위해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나 받으면 하나는 명도하고 명도 끝낸 건 올수리에서 부동산 시장에 내놓고요. 거래되면 잔금 받고 또 입찰해서 재투자를 하고요. 이런 사이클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변화는 여러분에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1주택을 처분하고 안 하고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이 사례를 통해 어떤 쪽의 장점이 더 큰지 이해가 되셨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공시가격 1억 이상 2주택까지는 취득세에 대한 중과는 없지만 세 번째 주택 취득 시 공시가격 1억 이상일 경우 8% 중과를 맞게 되니 공시가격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요. 강남 3구와 용산구의 규제지역은 공시가격 1억 이상 2주택 취득부터 8%의 중과를 맞게 됩니다. 공시가격 구분해서 어떤 주택을 먼저 취득할지에 대한 전략을 반드시 세우셔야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이를 피하기 위해 법인의 자격으로 주택을 취득한다면 더욱 어렵게 됩니다. 법인의 경우는 또 하나의 명의를 만드는 것과도 같지만 법인이 주택 취득 시 공시가격 1억 이상 1주택부터 중과 12%를 맞게 되고요. 1년에 한 번 내는 종부세 금액에 정말 놀라게 되실 겁니다. 법인이 하나의 주택이라도 보유하게 될 경우 종부세를 내게 됩니다. 공시가격 1억 이하 물건이더라도 종부세를 조심하셔야 되고요. 따라서 법인을 통해 주택을 취득하는 방법은 현재의 규제 제도 안에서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오히려 상업용 취득할 때는 법인을 활용하시는 게 장점이 됩니다. 이 점을 참조하시고요.
자, 지금까지 1주택자분들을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아파트 한 채를 투자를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 한 채만을 보유하고 있다면 팔고 투자를 하는 게 과연 맞을지, 아니면 계속 살면서 생활비 아껴 써가며 월급에서 조금씩 모아가는 소액 투자를 하는 게 맞을지에 대해서 대다수가 이런 고민을 하신다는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결론은 내드렸습니다. 투자를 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기보다는 아파트를 팔고 다른 곳으로 옮겨서라도 현금을 만들어 투자를 하는 게 오히려 수익이 더 컸습니다. 종자금을 불리고 난 뒤 더 좋은 아파트에 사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드렸고요. 아니면 최대 한도까지 대출을 추가로 받아서 이 자금으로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른 곳으로 굳이 이사를 가지 않고도 종자금을 만들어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최소 3년 이후엔 종자금이 2배 이상으로 늘어나는 복리 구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런 미래를 상상하며 설레이는 마음으로 지내는 것도 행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한때 70%까지 대출받고 투자금으로 활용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방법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결정과 여러분들의 실행력에 달려 있습니다. 두 사람에게 같은 방법을 알려드려도 가난과 부자는 실행력에서 차이가 납니다. 다들 알면서도 계속 생각만 하고 있다면 어느 방향으로 가게 될지는 뻔할 겁니다. 자녀들에게 가난을 물려주고 싶지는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